어떤 사건이 있었죠? 베드로와 요한이 소란이 좀 있었어요. 어떤 소란이 있었냐면, 40세 된 병자, 이제 속된 말로 앉은뱅이라고 이야기하는 이제 다리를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갑자기 일어나는 일들이 일어나고 또 말씀을 전하고 하니까 소란이 일어나니까 어떻게 해요? 대제사장들과 공회원들이 그들을 붙잡아요. 붙잡고 이제 신문을 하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담대하게 전해요. 그랬더니 이제 사람들이 담대하게 전하는데 증거들이 나타나니까 누구야? 병자가 고침이 되는 증거가 나타나니까 아무 말도 못하고 다만 그들 조용히 해 하고선 돌려보내는 일이 일어났어요. 그렇죠? 근데 보세요. 이제 그 사이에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잡히는 그 사이에 다른 동료들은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예. 두려워서 떨면서 숨죽이면서 어떻게 될 것인가 기다리고 있었겠죠? 그랬을까요, 정말? 성경은요, 오늘 우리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지만 오늘 성경은요, 한 가지 초점을 얘기해요. 그들이 기도하는 사람들로 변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변하면요, 위험하고 어려운 그 순간에 기도하는 백성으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는 백성은 그냥 갑자기 바뀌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고 있을 때 기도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 우리 아내의 친구분이 친구의 자녀가 크게 질병에 걸린 거예요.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 기도해 주세요 라는 말이 있는데 기도하고 있어요 라는 말이 없는 것을 보면서 좀 마음이 안타까웠어요. 얼마나 힘들면 그럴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 아내한테도 얘기했는데 여보, 당신이 기도 많이 해야 되겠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했는데 오늘 우리가 위기 앞에서, 오늘 우리가 위기와 그 고난의 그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오늘 우리는 그것을 숨죽이며 기다리고 눈치 볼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아까는 그 어린아이를 위해서 맞아, 걱정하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하늘의 아버지는 병자를 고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구속된 자를 풀어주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거지요. 자, 베드로와 요한이 갇혀있을 때 동료들은 숨죽이고 기다리며 조용히 눈치를 본 것이 아니라 그들은 기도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숨죽이며 눈치를 볼 때는 언제였어요? 예수님이 잡혔을 때. 그들은 도망갔죠? 그 눈치 보고 있었어요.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현장에는 나타나지도 않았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성령을 받고 나서는 어떻게 변했어요? 어려운 일이 닥치면 모여서 기도하는 이들로 바뀌었다. 오늘 우리도 성령 받은 사람들은 교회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욕하고 뭐하고 뭐하는 자들이 아니라 모여서 기도하며 문제를 해결하는 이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자, 그러니까 사도들의 동료들은 지금 기도하고 있었는데, 자, 그들이 보기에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마음을 다 알렸어요. 무사히 빠져나와서. 그랬더니 그들의 마음이 어떻게 됩니까? 마음이 뜨거워지겠죠? 아니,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죠? 그 밤에 예수님을 고난받는 그 밤에, 예, 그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죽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사도들이 죽을 수 있었는데, 그러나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들으니까 깨닫게 되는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는구나. 오늘 예수의 영이 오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24절에 보니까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였다라는 얘기예요. 통성기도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시는 이시요라고 하니까, 자, 이 큰 기쁨의 소식을 행동한 것은 기도였다라는 것. 또 첫 번째 기도할 때는 그들이 풀려나기를 위한 기도였다면 지금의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 역사가 계속 이어지기 위한 기도인 거예요. 예. 근데 여기에서 뭐예요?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만물을 지으신 이유는 누구예요? 창조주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
예. 그 창조주 하나님과 동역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시고, 동역하시는 분이 또 누구예요? 성령님이시죠? 자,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 예, 하나님. 자, 뭐예요? 이 질서를 움직이시는 분이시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25절에 보니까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도다라고 하시는 이로소이다 라고 얘기해요. 이건 시편 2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2편 1절과 2절에 얘기해요. 자, 1장 시편 1편은 뭐죠? 복 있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지만 시편 2편의 이야기는 이 복 있는 사람을 대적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서 여기에서 보면 세상의 군왕들을 이야기하는 것은 누구 얘기예요? 바로 헤롯 왕을 얘기해요. 헤롯 왕. 헤롯 왕. 그 관리는 누구일까요? 바로 로마 총독 빌라도를 얘기하고, 열방을 얘기하는 것은 로마를 얘기하고요. 족속들은 이스라엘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자, 보세요. 다윗의 말들이, 시편의 말씀들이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이루어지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 박인성 원사님 필사를 열심히 하셔갖고 이제 얼마 안 남으셨죠? 끝났어요? 아멘.
4월 1일 날 그리고 성경 거꾸로 읽고 있어요. 요한복음 읽어요.
아멘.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요번 주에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되겠구나. 필사를 마치셨다고. 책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권사님. 예, 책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이거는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권사님 필사까지 다 마치셨는데, 예, 그럼 목사님이 설교하다 보면, 아니면 또 이 말씀을 읽다 보면, 여기 본문하고 여기 본문을 읽었는데 다른 말씀들 막 기억날 때가 있으시죠? 그렇죠? 불현듯 아, 이 말씀이었구나 깨닫게 되는 경우도 있지 않아요? 뭐, 예.
저는 없어요.
아, 예, 예. <laughs> 그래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목사니까는 그것들이 전문적 훈련 받으니까 그런 건데 그런 거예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이 사건을 보면서 아, 시편 2편의 말씀이 1절과 2절의 말씀이 지금 이루어진 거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들은요, 오늘 여기에서 멈춰버린 게 아니에요. 과거에 멈춰버린 게 아니라 오늘 우리의 상황과 어떻게 해요? 그대로 대입되어지고 오늘 우리의 상황을 그대로 예언하고 있는 말씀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오늘 그래서 말씀이 한 글자도 떨어지지 아니한 거거든요. 예. 여러분, 말씀이 여러분 생각이 날 때 그 말씀을 버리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 말씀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에요. 왜? 성령은 어떻게 하신다고 했어? 말씀이 생각나게 하신다고 했죠? 그 순간에 생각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고 있는 이 동료들이 어떻게 해요? 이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아, 이거였구나. 이거였구나 하고서 생각이 나는 것이요. 그렇죠? 그래서 27절과 28절에 과연 헤롯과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가로질러 하나님의 권능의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고난은요, 사실은요, 예수님의 고난과 연결되어 있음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고난은 곧 또 누구의 고난이에요? 나의 고난이요. 나의 고난은 곧 누구의 고난이에요? 그리스도의 고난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고난 앞에 있을 때 어떻게 행하셨습니까? 아이고, 제발 좀 한 번만 때리지 말아주세요. 십자가 지지 말게 해주세요. 막 빌었습니까? 아니면 피해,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막 도망가려고 했습니까? 아니죠. 마치 이삭처럼, 아브라함을 따라가는 이삭처럼, 스스로 몸을 묶는 이삭처럼, 스스로 제단에 올라갔던 이삭처럼 했죠? 예. 예. 순전한 어린 양처럼 그랬다는 거예요. 따라가고. 예. 자, 그게 예수님이었어요. 오늘 우리가 고난 앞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은 오히려 하늘의 것들이 귀한 것을 이야기하셨어요. 여러분, 하늘의 것이 내 것이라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 고난조차 죽음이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행복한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죽을 때예요. 왠지 아십니까? 내 죽음은 끝이 아니라 다른 시작이고, 또 누구의 품에 안기는 시작이에요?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시작이고, 또한 불의했던 세상에서 공의로운 세상으로 바뀌는 시점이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죽음은, 오늘 우리의 고난의 시작은 어떤 시작이에요? 하나님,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고난과 함께하는 시작이고, 그리고 영광스러운 길을 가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좀 소극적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 적극적으로 예수를 전하고요. 적극적으로 예수의 고난에 동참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예수 그리스도가 만드신 공동체, 교회의 목이라는 것이죠. 자, 29절과 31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김남우 사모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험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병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베개를 다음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보세요. 29절에 뭐라고 합니까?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고. 자, 여러분, 그들의 위협함은 언제나 있어요. 마귀는 언제나 우리를 위협한다는 겁니다. 근데 마귀가 위협할 때 어떻게 이용합니까? 누구를 이용해요? 나를 대적하는 이들을 이용한다는 거예요. 예. 그럼 내 대적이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주님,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도록 나를 도와달라고 주님께 고백을 해야죠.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이길 수 있어. 진짜 요즘에 우리 큰아이가 학교만 갔다 오면, 학원만 갔다 오면 지쳐갖고 막 뻗으려고 그래요. 제가 봐도 불쌍해 죽겠어요. 근데 우리 아이가 한 가지 좀 깨달은 게 좋아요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그럴 때일수록 기도의 자리가 그의 자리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에요. 그에게 기도의 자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리가 정말 중요한데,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예. 자, 여러분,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담대히라고 얘기합니다. 담대히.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자, 31절에 보면 성령이 충만해 담대히라는 거예요. 그렇죠? 담대히. 자, 담대함. 자, 배짱이 두둑한 모습이죠? 네, 배짱 있게 나가는 거예요. 배짱 있게. 네. 자, 왜 배짱이 두둑해진 거죠? 예수에게 고난을 주고 죽였던 그들이 더 이상 우리에게 고난을 줄 수 없음을 보고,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있다는 것을 보고 배짱이 두둑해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작은 하나님의 일들이 오늘 우리에게 펼쳐지는 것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때라는 것을 믿어야지. 오늘 우리 아내하고 꽃 구경 갔어요. <laughs> 예, 좀 차 한잔 마실 겸 해서 꽃을 보러 어디 갔냐면은 저 멀리 가연산. <laughs> 가연산 바로 앞에. 예, 진달래 보러 왔는데 어떻게 갔냐면은 차 타고서 거의 정상까지 가고 한 200m 남겨놓고서 갔는데, 자, 찻길이 있는 거예요. 찻길이 있고, 근데 산을 타고 이렇게 가는데, 우리 아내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찻길 가니까 막 무서워하는 거야. 여보, 여기 아니지 않을까? 여보. 근데 도로가 계속 나와요. <laughs> 여보, 여기 아니지 않을까? 여보, 여기서 걸어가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막 두려워하면서 이야기하고 싶은 건 얘기도 못하고 막 한 올라가는 10분 동안, 한 5분에서 10분 동안 벌벌벌 떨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여간 가니까는 이제 그 옆에 절이 하나 있고 거기에 이제 주차를 하고 한 240m 정도 이제 올라가는 길을 이렇게 올라가는데 아내가 100m 올라가니까 힘들다고. 여기서 그만 보자. 예? 아니, 다 왔다고. 그래서 다 왔다고. 좀 천천히 가면 다 왔다고. 하면서 저는 이렇게 밀어주면서 했는데, 아니, 또 한번 쉬자. 여기까지인 것 같아. <laughs> 그러는 거야. 왜냐하면 이게 가파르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정상이. 안 보이는 거예요. 한 세 번, 네 번 그렇게 하다가 여기 앞에 있는데도 끝이 안 보이는 것처럼 보이니까 여보 다 왔어, 다 왔어 하고서 끌고 왔어요.
끌고 가고 딱 이제 진달래 동산이라고 돼 있는 딱 가는데 그렇게 이쁜 거예요. 그렇게. 예, 우리 박인수 선생님 모시고 가고 싶은데 몸이 불편하셔서 못 갈 것 같은데 그렇게 이쁜 거예요. 그래서 그 산에서 또 저희 집도 보이고요. 저기 강화도 보이고요. 다 보이더라고요.
정상 올라왔고.
네, 정상 올라갔어요. 정상이 있더라고. 진달래 동산이. 처음 한번 가봤는데. 그래서 이제 아내하고 얘기했어요. 어때? 올라오니까 좋지? 좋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도 그렇고 저희 아내도 운동을 별로 안 좋아해서 운동을 안 하니까는 올라가는 게 좀 버겁더라고요. 이게 불과 200m인데. 그러나 앞서거니 이렇게 하고 좀 이렇게 도와주고 올라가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좋은 곳은 어떻게 해요? 나 혼자 갈 수 없죠? 같이 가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 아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를 여보, 여보, 당신 먼저, 당신이나 먼저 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당신 가 그러는 거예요. 아니다, 여보, 같이 가자. <laughs> 그래서 끌고 갔죠. 끌고 갔는데 같이 오기 잘했지. 그러니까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사진을 찍었죠. 예. 근데 그러면서 느낀 게 뭐냐면, 자, 이게 천국 가는 길이 혼자 가는 길이 아니라 같이 가는 길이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 가는 길이 어떤 사람은, 저는 240m 올라가는데 그래도 별로 안 힘들더라고요. 예. 컴퍼스가 길어서 그런지. 근데 한 1m, 한 1000m, 1km 이렇게 하면 저도 되게 힘들 텐데, 저는 등산 같은 거 못하니까는 힘들 텐데, 그리고 또 뭐 사실 산 중턱, 중, 그 3분의, 아니 4분의 3 지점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힘들지 않았지, 만약에 4분의 1 지점, 여기 쓰자, 여기 쓰자 할 때 썼으면요, 하고 올라간다고 했으면요, 못 보고 그냥 내려올 뻔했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가다가 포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중간까지 왔는데도 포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거기에서 머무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죠? 같이 가자 하고선 손을 잡아주고 좀 기다릴 줄도 알고 좀 쉴 줄도 알고 등을 밀어줄 줄도 알아야 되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게 바로 기도하는 거예요.
중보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고난이라는 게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핍박함으로 그것을 고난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또 고난은 병이 들었을 때도 그건 그게 고난일 수도 있죠. 그러나 그 고난이 하나님이 우리가 그 길을 가고자 할 때 막는 길이 아니에요. 오늘 그 고난은요, 우리가 더 좋은 곳이 무엇인지 알게 하고자 하는 고난이에요. 그럼 그 고난을 우리가 같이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같이 기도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부족할 수 있죠. 우리는 여러 가지 모자랄 수 있죠. 그러나 같이 가야 하는 거예요. 같이 갈 때 어떻게 돼요? 오늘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요. 31절에 보니까 빌기를 다음에 기도를 다 하고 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면 모인 곳이 진동했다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성경학자들은 제2의 오순절 사건이다라고 얘기해요. 제2의 오순절 사건. 오순절 때 어떤 일이 일어났죠? 성령이 불같이 임했죠. 똑같은 사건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 사건과 두 번째 사건은 다른 점이 뭐냐면, 첫 번째 사건은 성령의 세례였고, 그러면 두 번째 사건은 뭐 성령의 세례였냐? 그게 아니라 두 번째 사건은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는 사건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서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는 사건들을 우리가 계속 이뤄야 한다는 거죠. 진동이라는 거는 뭐냐면, 여러분 진동이라는 거는 자연적으로 지진이 일어나면 막 이런 진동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그 진동을 느꼈다는 건 뭐냐면 마음속에 무엇인가 뜨거운 것들이 서로가 느껴졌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3층에 그 사장님, 양수복 씨가, 사장님이 며칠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딱 올라오더니 어머니가 권사님이라 기도받고 싶다고 하면서 이제 기도를 요즘 받으셨는데 가끔씩 받으세요. 근데 며칠 전에 오셔오고 이제 뭐 미얀마, 우크라이나 그거 보고 또 감사헌금 드린다고 헌금을 딱 드릴 때 제가 기도해 드렸어요. 예, 그럴 때마다 기도해 드리는데 예배 드리라고 이렇게 권유해 드리는데, 그랬더니 기도해 드리는데 갑자기 뜨거운 무엇인가가 막 움직인다는 거예요. 무엇인가 막 움직인다는 거예요. 야, 그때 그분이 딱 잡았으면 성령의 무엇인가가 잡았을 텐데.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 치워주심을 우리는 항상 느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때 우리가 그 가르치심에 예민해야 돼요. 여러분, 다른 사람의 범죄함에 대해서 예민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들이 행동하고 말 한마디에 여러분 상처받지 마십시오. 그건 둔감해져도 돼요. 둔감해지면 둔감해질수록 오히려 정신건강이 더 좋아요. 근데 하나님의 가르침에는 예민하셔야 돼요. 성령의 움직이심에는 예민해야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거예요. 세상의 환난과 고난 앞에서는 둔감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예민합시다 라는 거예요. 그 예민함의 감성을 가지고 있을 때야 우리가 어떻게 해요? 담대하는 거죠. 제가 제일 젊었을 때 좋아하는 찬양이 담대하라 했어요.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하면서 부르는 찬양인데 좀 이따가 같이 부를 거예요. 뭐 악보는 없지만 같이 부를 건데 이 담대함이에요. 사실 제가 이렇게 키가 크고 덩치가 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키 작은 분들이 저를 보면 좀 위협적으로 느낄 수도 있는 덩치예요. 근데요, 사실은요, 제가 가슴이 콩딱지 말이에요. <laughs> 심장이 콩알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불리하거나 조금 위협하거나 조금 어려운 일이 앞에 있으면요, 가슴이 콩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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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진정이 안 돼요. 여러분 그런 적이 있으세요? 저는 그런 적이 많았어요. 어릴 때부터. 담대함이란 걸 몰랐어요. 무서웠어요. 근데 무서운데 도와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극복할 때가 왔는데 그때는 언제였냐면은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조금씩 변하더니 현재는 많이 담대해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서운 거 아직도 있어요. 그러나 근데 제가 그래도 지금은 더 담대할 수 있는 건요, 제 안에 제가 혼자 이렇게 이렇게 서오고 성령이 충만해서 담대할 수 있었던 게 아니라 제 아내의 존재였어요. 제 아내가 함께 하니까 제가 세상을 이길 수 있겠더라고요. 또 두 번째, 우리 성도들의 존재였어요. 많은 수, 대형교회, 중형교회도 아닌 이 작은 이 소형교회이지만 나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애쓰는 이들이 있다는 것 자체가 저에게는 담대함의 요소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행동할 수 있게끔 되는 거더라 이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건 저만의 문제, 저만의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우리 같이 연합하기 원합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임하셨을 때 여러분, 여러분들 삶에서 일하는 거에 대해서만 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셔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 그럴 때 요청하세요. 목사님 이렇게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이렇게 하셨으면 목사님 이렇게 하시면 같이 해주시면 좋겠어요. 우리 한 권사님 계시잖아요. 목사님 이거 같이 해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저는 감사해요. 그것들이. 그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권사님들도 그렇게 해주세요. 우리 집사님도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어요. 교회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세워가는 거예요. 교회는 스타 목사 하나가 막 이거 많이 재밌게 하고 부흥하고 막 하는 게 아니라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같이 이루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이 있을 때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 라는 이 말씀처럼 담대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같이 이루어가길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